한국을 등지고 친일본적인 행보를 보이던 베트남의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모든 경제지표들이 하락하며 하루가 멀다 하고 도산하는 기업들이 생기고 있다는데요. 이런 와중에 일본 기업들에서는 오히려 투자를 강행하고 있어 일본이 떨어지는 칼날을 손으로 받치는 것 아니냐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베트남의 중심이 되는 관광업, 그 중에서도 항공산업의 파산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동남아 국가들 중에서도 코로나 통제가 비교적 잘 되는 국가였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코로나십구로 인해 베트남의 항공산업은 회복 기미를 보였지만 지난 칠월과 팔월 코로나가 재발하면서 베트남 항공산업은 침체의 늪에 빠졌습니다. 베트남 항공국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십구가 재발한 칠월 베트남 항공사 다섯 곳의 국내 운항수는 총 만 육천사백 편으로 전월 대비 삼십삼 퍼센트, 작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은 지난 오월부터 빠른 회복세를 보이던 베트남 항공사들은 칠월 말 다낭에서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하면서 여름 성수기가 사실상 사라지게 되었고 다시 지역 간 이동이 급감하면서 국내선 항공권 가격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베트남 항공 대표는 올해 남은 오 개월 동안 국내 항공 운항수는 작년 동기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것이다. 올해 항공산업 전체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줄어들고 항공권 판매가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베트남 항공사들 파산 직전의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최근 베트남 항공협회는 항공사에 대한 긴급 자금 지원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총리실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지원 대책으로는 이십칠조 동을 향후 삼, 사년간 저리로 대출해 항공 서비스료를 내년 말까지 인하 혹은 면제하는 방안을 제안한 상태입니다. 실제로 베트남 최대 항공사 베트남 항공의 경우 정부의 긴급 자원이 투입되지 않으면 하반기에 파산할 수 있다는 현지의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트남 총리에게 돈을 받아봤자 어차피 갚아야 할 돈이고 매출은 떨어질 대로 떨어져 파산 직전의 상황에서 베트남 항공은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려 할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총리실에 한국과의 국제선 운항의 재개를 시급하게 요구했습니다. 돈이 궁해지니까 또다시 한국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베트남 현지에 공장을 둔 기업들 입장에서 이런 조치는 반길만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터졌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한국발 비행기를 돌려보내던 베트남의 행보를 생각해보면 이들이 마치 한국을 에이티엠 기기로 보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너무 늦었습니다. 이렇게 파산설이 나오던 국영항공 베트남 에어가 결국 거래 정지된 것입니다. 베트남 최대 항공사인 베트남 항공은 대규모 손실을 기록하면서 호치민 증권거래소에서 거래 정지를 당했습니다. 브이엔익스프레스 등에 따르면 베트남 항공의 상반기 세후 손실액이 육조 칠천억 동 약 삼천사백사십삼억 팔천만 원에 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베트남 항공이 최근 발표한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매출은 이십사조 구천사백억 동으로 작년 동기간 대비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베트남 석유그룹도 베트남 항공과 같은 이유로 부적격 거래 주식 목록에 들어갔습니다. 관광하는 사람들이 줄다 보니 호텔업계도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베트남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특급 호텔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에 나서며 위기를 실감하고 있다는데요. 소피텔 메트로폴 하이노는 북미 정상회담 장소로 세계적인 유명세를 탄 곳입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만남은 그 자체만으로도 세계적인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었기에 베트남에서 가장 상징적인 호텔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하노이의 특급 호텔로 명성이 자자한 소피텔 메트로폴 하이노에서는 최근 무려 팔십 퍼센트나 할인된 파격적인 숙박 요금을 책정해 에스엔에스상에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땡처리 숙박객 모집에 나선 호텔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특급 호텔 델로페라 하노이 M갤러리의 경우도 코로나 이전 일반 객실 요금은 오십이만 원 수준이었지만 현재 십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호텔 예약이 없다시피 하니 무려 사십이만 원의 할인에 들어간 것입니다. 힐튼, 메트로폴, 하노이 대우, 풀만 등 특급 호텔을 비롯해 하노이 소재 사성, 오성급 호텔들 역시 숙박요금을 종전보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투숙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우처닷컴, 아고다, 호텔스컴바인, 호텔스닷컴 등 호텔 예약 사이트들만 둘러봐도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을 호가하던 특급 호텔의 숙박요금이 십만 원 수준으로 절반 이상 할인해주는 곳들이 수두룩해졌습니다. 심지어 호치민시 일군 사이공강을 끼고 관광단지에 위치한 특급 호텔들은 많은 수가 문을 닫거나 아예 손님이 없어 밤이 돼도 로비에 불조차 켜지 않은 곳들이 눈에 띕니다. 베트남 관광산업은 지난 수년간 괄목할 만한 성장을 기록했지만 올 상반기 국내 관광산업 규모는 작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나 쪼그라들었습니다. 특급 호텔들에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가 넘는 파격적인 할인가에 방을 내놓고 있지만 이마저도 고객들을 붙잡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이 같은 현상은 관광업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베트남 오백 대 기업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상반기 매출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난 것인데요. 시장조사업체 베트남 리포터에 따르면 오백 대 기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절반 이상이 세전이익이 감소했다고 응답했으며 매출 감소 및 손실이 심각한 수준이라는 기업도 삼십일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올해 연간 실적 추정치에 대해서도 사십육 퍼센트가 비관적으로 전망했고 절반 이상은 올해 이익을 내지 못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칠십이 개 기업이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살아남기 위해 대규모 할인 판매를 실시했으며 오십팔 점 삼 퍼센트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고 사십구 퍼센트는 신제품 개발에 착수했으며 사십이 점 육 퍼센트는 비용을 절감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들 기업에게 미래는 암울함 그 자체입니다. 경기 회복의 기미는 보이지 않아 대다수의 기업들이 정부의 지원을 기대하고 있으며 육십팔 점 삼 퍼센트는 납세 연장, 오십육 점 칠 퍼센트는 정부의 피해 기업에 대한 추가 재정 지원, 오십일 점 칠 퍼센트는 경제 안정 보장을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고 정부에서도 뾰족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다수 기업들이 세금 못 내겠다, 세금은커녕 우리 돈 좀 지원해달라고 해봤자 베트남 정부에 돈이 있을 턱이 없습니다. 베트남 국가 세수는 칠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천십삼 년 이후 최저치인데요. 베트남 재무부와 현지 매체 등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국가 예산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연간 목표치의 사십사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베트남 딘티엔중 재무장관은 지난 육 개월 동안의 총 국가 예산 수입은 올해 목표치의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추정된다며 특히 성도시에서 징수액은 칠 퍼센트 이상, 원유 징수액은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수출입 활동 징수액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재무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상반기에 국가 예산 징수 진행률에 큰 타격을 입었고 세계 경제가 빠르게 침체에 빠졌으며 베트남 주요 파트너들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국가 예산으로 현재까지 칠천구백삼십억 원을 지원했고 이 중에 질병 예방 비용은 이천육십이억 원, 의료 비용으로는 오천육백팔십삼억 원을 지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기업들이 아무리 돈 달라고 생떼 써봤자 니들 줄 돈 없다는 것입니다. 베트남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이 과연 위기 극복이 될 것인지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바로 한국과 감정이 좋지 않은 전범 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미쯔비시가 있고 위안부 사태를 조롱하던 유니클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베트남 유니클로는 하노이에 매장 두 곳을 추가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유니클로는 하노이에 매장 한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베트남 사람들이 유니클로라면 사족을 못쓰고 줄 서서 사다 보니 추가로 두 곳이나 더 열게 된 것입니다. 구체적인 매장 오픈 시기는 밝히지 않았으나 가을 시즌 신제품을 선보이는 시기에 문을 열 가능성이 큽니다. 신규 매장 두 곳은 하노이 최대 상업지구인 하노이 빈컴 메트로폴리스와 에이온몰 롱비엔에 위치할 예정으로 베트남 내 유니클로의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미쯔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베트남에 공장 세운 것을 후회하며 리쇼어링 사태가 벌어지고 있지만 일본 완성차 브랜드인 미쯔비시에서는 베트남 중부 빈딘성에 자동차 생산 공장 건설을 검토 중입니다. 베트남 현지 매체 징에 따르면 베트남 미쯔비시 모터스 케니치 호리노우치 회장은 베트남에서 자동차 생산 공장을 설립할 두 번째 부지를 찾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리노우치 회장은 빈딘이 심해 항구를 포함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 자동차 생산에 많은 장점이 있다고 평가하고 미쯔비시가 베트남
인천 연평도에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사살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정치권이 격돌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공무원의 시신을 찾기 위한 며칠째 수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집중수색에는 해경과 해군 함정 스물아홉 척과 어업지도선 아홉 척 등 선박 서른여덟 척과 항공기 다섯 대가 투입됐습니다. 이외에도 다수의 어업지도선과 어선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공무원의 실종 전 행적도 조사 중인 해경은 자진월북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정황은 찾지 못했습니다. 공무원이 속해 있는 서해어업지도관리단의 직원 숙소를 찾아 개인용 컴퓨터가 있는지 확인했으나 찾지 못했습니다. 정치권에서 화두가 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종전선언입니다. 여당에서는 종전선언이 이루어졌다면 이번에 이런 불행한 사태도 없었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종전선언이 공식적으로 언급되었던 건 이천십팔 년 가을쯤입니다. 국회 외통위에서는 한반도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북한 개별관광 허용 촉구 결의안 법안 상정을 두고 여야가 격돌하기도 했습니다. 야당은 최근에 벌어진 북한의 만행으로 비추어 볼 때 좀 더 심도 있는 검토와 신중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여당은 이번 상황 때문에 보류하거나 취소하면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더더욱 평화의 길을 만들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은 어떠신가요? 한편 더 뜨거운 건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의 김정은 계몽군주 발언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후 이십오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사과의 뜻을 전해왔습니다.
우리 측 수역에서 뜻밖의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해 문재인 대통령과 남녘 동포들에게 커다란 실망감을 더해준 것에 대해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 그런데 여야는 이 발언이 진정한 사과인지를 두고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유 이사장은 노무현 재단 유튜브 토론회에서 김 위원장의 사과 통지문 소식을 전하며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리더십 스타일이 이전과는 다르다. 그 이면에 세계관, 역사를 보는 관점 등이 있을 것이다. 내 느낌에 계몽군주 같다. 유 이사장이 언급한 계몽군주는 변화를 바라는 지도자라는 의미에 가깝죠. 국민의당은 우리 국민을 사살한 폭군을 치켜세웠다는 비판을 쏟아내며 이런 공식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국민적 정서에 눈을 감은 한심한 작태이다. 억울한 매를 맞고 응당 받아야 할 사과를 마치 성은이나 입은 양 떠들어대는 노외근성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직접 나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직접 공식 사과를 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침묵이 길어지고 있다. 우리 공무원이 북한의 총검 앞에 여섯 시간이나 몰려있을 때 청와대는 움직이지 않았다. 북한 함정 격파를 지시하거나 북측의 조속한 구조와 신병 인도를 요청하라고 나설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뿐이었다. 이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통합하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책무이다. 대통령은 침묵하고 대통령의 분신들이 요설을 퍼뜨리고 있다. 김정은을 계몽군주라고 칭송하면서 독재자의 친구, 폭정의 방관자로 나섰다. 주 원내대표는 이렇게 발언글을 마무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라면 국민들에게 사과하십시오. 국군 통수권자라면 북한 김정은에게 공식 사과를 요구하십시오. 그렇다면 정부는 어떤 반응일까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팔 일 오후 청와대에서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하고 의중을 밝혔습니다. 북한의 최고 지도자로서 곧바로 직접 사과한 것은 사상 처음 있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그만큼 김 위원장도 이번 사건을 심각하고 무겁게 여기고 있으며 남북관계가 파탄으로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확인할 수 있다. 희생자가 어떻게 북한 해역으로 가게 됐는지 경위와 상관없이 유가족들의 상심과 비탄에 대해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정부로서는 대단히 송구한 마음이다. 현재 문 대통령은 남북 공동조사도 다시 언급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사실관계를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실질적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남북 모두에게 절실히 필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군사통신선 재개도 언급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건에서 가장 아쉽게 부각되는 점으로 남북 간의 군사통신선이 막혀있는 현실을 꼽았습니다. 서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또한 이도훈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을 미국에 파견해 공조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스티브 비건 미 국무부 부장관과 협의를 위한 방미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해당 사건에 대해 한국 정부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한편 북한에서는 이천십팔 년 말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암살하려다 실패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한일 관계 악화의 원인이 됐던 초계기 레이더 갈등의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일본의 주간지 슈칸 겐다이의 특별편집위원이 언급한 내용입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 사건은 김정은이 강원 원산시 갈마해안관광지구 건설 현장 시찰을 갔을 때 일어났습니다. 갈마해안관광지구는 북한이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겠다며 원산 명사십리 해안 일대에 호텔, 카지노 등 대규모 리조트 단지를 조성하는 김정은의 역점 사업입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갈마지구 시찰을 갔을 때 심한 고역을 견디지 못한 건설 현장의 병사 일부가 암살미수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범인은 일망타진됐으나 네 명이 배를 타고 일본으로 망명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북한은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 따라 설치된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 한국에 긴급히 연락을 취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곧바로 한국군을 긴급 출동시켜 필사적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일본 언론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이 언론은 문재인 정권을 가리켜 친북 정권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일본 자위대가 피원 초계기를 출동시켰다고 합니다. 한국은 여기서 자위대에게 발견되면 큰일이라고 생각했고 레이더를 조사해 쫓아냈다고 합니다. 언론에 따르면 이 이야기의 출처가 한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는 확실히 가능성이 충분하지만 사건의 전체적인 진상은 아직 불분명하다고 했습니다. 이후 언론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동해상에서 한국군에 구조된 뒤 북한으로 돌려보내진 주민 세 명과 시신 한 구가 김정은 암살 미수 사건에 가담한 북한군 병사들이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출처는 역시나 한국 측으로부터 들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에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동해 한일 중간수역에서 북한 선박이 조난 신호를 보냈습니다. 한국 해군 구축함 광개토 대왕함이 이를 수색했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그 배에 암살을 시도한 사람들이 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일본은 해상자위대 소속 피원 초계기를 출동시켰고 저고도로 위협 비행을 했습니다. 일본 측은 당시 광개토 대왕함이 자위대 초계기를 겨냥해 사격 통제 레이더를 가동하는 등 공격 직전 행위로 간주될 수 있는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한일 양국은 한 달여간 이 사건을 놓고 진실 공방을 벌였습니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자위대 초계기 사건 발생 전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자에서 김 위원장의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 시찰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노동신문은 초계기 사건 다음 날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는 김 위원장이 갈마 해안 관광지구 건설 일꾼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냈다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일단 시점은 정확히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